신명기 제33장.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제34장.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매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4월 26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에 선명한 기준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세운 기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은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은 어제에 이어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한 뒤에 여리고 맞은편에 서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심이 여기까지임을 밝히며 하나님의 품 안에 잠이 듭니다. 오늘 말씀의 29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오늘 매일 성경 제목은 바로 이 말씀 구절에서 나온 것인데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라고 고백이 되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각 사람마다 이 행복의 조건이 그리고 또 정의가 다 다를 텐데요. 어떤 이들은 경제적인 풍요로움으로 인해서, 또 어떤 이들은 함께할 수 있는 가족이 있어서, 또 어떤 이들은 매일매일 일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조건들이 있을 텐데요. 만약 우리의 행복의 조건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그 어떤 것에 있다면 그것이 사라질 때 나는 더 이상 행복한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겠죠. 그러기에 행복감을 느끼면서도 그것이 사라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일 텐데요. 여러분들의 행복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읽은 29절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기에 나를 돕고 그리고 방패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행복함을 고백할 수 있으신가요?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을 많이 소유한 사람, 대단한 능력이 있는 사람, 탁월한 무언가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말씀을 함께하는 자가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을 아는 자들인데 과연 우리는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미국의 고 찰스 스탠리 목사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을 넘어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광야에서 40년을 살아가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매일매일의 양식을 공급받고 있음에도 불평과 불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들 앞에 펼쳐진 현실은 풍요한 삶이 아닌 물도 없는 사막을 걸어야 했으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루라도 공급해 주시지 않으시면 그들은 굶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만나를 쌓아둘 수도 없었기에 매일매일 주실 것만 바라보며 살아가야 했기에 불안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보관하게만 하셨더라도 덜 불안했을 텐데 말입니다. 하지만 신명기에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이 40년 동안에 너희의 의복이 헤어지지도 그리고 너희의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눈앞의 현실은 늘 부족하고 당장 앞날을 걱정해야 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굶긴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넘쳐나는 풍족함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것에 대한 이유가 있으셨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미 보았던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애초에 그 광야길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그들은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들 눈앞에 펼쳐진 가나안 족속들을 보며 두려움에 떨며 하나님을 또 원망하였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들 안에 그 믿음이 없기에 가나안 땅에서의 풍요로운 삶은 그들에게 오히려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해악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온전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도록 훈련시키셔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내 눈앞에 있는 떡, 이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기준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남들이 있는 그것들이 내게는 없다는 생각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있는 현실을 나의 눈으로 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자들입니다. 그럴 때 현실 너머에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그리고 의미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요즘 저에게 모든 상황과 그리고 말씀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으로 기뻐하는 것, 그리고 말씀이 나와 함께 있고 그것을 보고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전할 수 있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축복이며 행복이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이를 고백하는 저에게는 그런 개인적인 시간이 되었는데요. 오늘 너희들이 행복한 것은 세상의 조건을 충족시켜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기쁨이요 감사의 이유가 될 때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행복이 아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행복을 누리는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이유임을 마음으로 고백하게 될 때 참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이 없기에 그것이 우리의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방패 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기쁨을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음성이 우리 안에 오늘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일은 토요 새벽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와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